여기는 캄보디아 프놈펜 공항입니다. 한 5시간 비행했고 베트남이라 너무 가까워가지고 바로 옆 동네예요. 짐 찾았고요. 나가면 아마 가이드분을 만날 수 있을 거야. 피곤해. 상당히 피곤하군요. 그래도 괜찮아. 난 백수니까. <laughs> 나가보자.
자, 코로나를 딱 겪으면서 여기가 전 세계 이 동남아시아가 비행
여기는 캄보디아의 호텔입니다. <laughs> 좋아 보이지? 엄청? 깔끔하고 생각보다 괜찮아요. 캄보디아를 상상했을 때 그 캄보디아랑은 완전 다른 호텔이었어. 굉장히 깨끗하네요. 뭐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호텔이라고 온 거니까 그렇겠지? 지금은 뭐 밖에 view는 하나도 안 보이는데 그냥 불빛만 좀 보이는데 내일 아침에 한번 보고 싶다. 화장실도 보자. 화장실도 깔끔하네. 아니, 캄보디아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데? 예, 여기가 샤워실은 좀, 어우, 좀 좁다. 이거 좀 등치 큰 사람들은 좀 힘들겠다. 어쨌든 간에요. 저는 이제 숙소에 왔고 졸리고요. 지금 여기 시간으로 12시가 좀 안 됐는데 그 말은 한국 시간으로 지금 이미 2시가 다 돼간다는 얘기지. 저는 이제 좀 쉴게요. 안녕. 이거 봐. 이거 호텔 창문에서 보이는 풍경인데요. 정말 높은 건물이라고는 하나, 두 개, 세 개 약간 손으로 셀 수 있을 정도야. 높은 건물들은. 나머지는 다 진짜 단층. 와, 신기하네. 오랜만에 이런 풍경 봅니다, 또. 안녕하십니까. 아, 아침이 밝았는데 너무 졸립니다요. 아, 너무 졸려. 아침 먹고 오늘 뭐 하냐. 오늘 여기는 지금 프놈펜이거든요. 그 앙코르와트가 있는 곳은 씨엠립이잖아요. 그래서 프놈펜에서 오늘 오전에 좀 이렇게 보고 아마 밥 먹고 그리고 씨엠립으로 넘어가서 잠을 자고 내일이랑 모레 이렇게 씨엠립을 보고 돌아가는 그런 일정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여행의 가장 큰 목적은 무조건 앙코르와트죠, 당연히. 앙코르와트랑 그다음에 뭐 앙코르 톰이라든지 그런 유적지들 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하자면 동남아 도장 깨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캄보디아로 왔으니까 지금 안 가본 나라가 이제 인도네시아 사실 아직 안 가봤는데 요거는 아마 올해 발리를 갈 예정이고, 그리고 나면은 브루나이랑 미얀마 말고는 다 가본 것 같아요. 근데 미얀마는 사실은 지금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닌 나라고, 그리고 브루나이는 잘 모르겠네. 가볼까? <laughs> 아무튼 동남아 도장 깨기를 지금도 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동남아 이제 캄보디아까지 드디어 왔습니다. 와, 박수! <laughs> 아우 덥다. 버스 내리니까. 여기 무슨 왕궁 보러 왔습니다.
안 가고 싶다가도 꼭 가라 그러면 가고 싶고.
티켓을 내고 이건 뭐 지도 같은 걸 받았습니다. 저기 안에는 막 금으로 해놨는데요. 사진이랑 영상을 못 찍게 돼 있어가지고 못 찍었어. 이게 사원에 들어올 때 아무래도 궁이나 이런 들어올 때 옷을 이거를 뭘 걸쳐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 더워. 긴 바지 입어야 되고 씨. 이게 지금도 쓰고 있는 왕궁이고 왕이 일도 하고 왕이 살기도 하나? 아, 상당히 덥습니다. 땀이 너무 많이 났는데 아무튼 이 중간중간에 사진 찍을 시간을 주긴 하는데 정말 짧게 주기 때문에요. 그냥 후다닥 찍고 지나가야 됩니다. 아까 저쪽은 왕궁이었고 지금 이쪽은 사원입니다. 실버 파고다라고 하고 그 은으로 된 타일이 한 5,000개 정도 들었대요. 이거 다 그러네. 힌두 느낌 되게 세게 나는 사원입니다.
우와, 멋있다. 근데 이게 인간적으로 사진 찍을 시간을 너무 조금밖에 안 줘요. 요새는 다 사진이 약간 메인 아니야? <laughs> 사진이 메인인데 정작 사진 찍을 시간은 너무 적어가지고 많이 아쉽다. 안녕. 이 아이의 정체가 뭔지 모르겠지만 안녕, 반가워. <laughs> 진짜 개덥네. 아, 진짜 더워요. 이 겉옷을 벗어 찢어버리고 싶다 진짜. <laughs> 개더워. 선글라스는 필수고요. 아, 바지 말고 치마 입을 걸 그랬나? 너무 덥다. 되게 넓고요. 아무튼 넓다. 넓고 덥다, 그 정도의 심정입니다. 이거. 예. 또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오라는갑다. 가이드분께서 오라는가 봐요. 저는 사실 좀 가이드가 붙었을 때도 이렇게 풀어주고 알아서 놀다가 몇 시까지 오세요 하는 게 더 취향에 맞는 스타일이긴 한데, 어쨌거나. 아, 뜨거워. 물을 하나씩 챙기고 차로 가래. 오, free water가 있구나. 아, 이렇게 줄을 안 서 물을 받았습니다. 아, 시원해. 에어컨 바로 밑에 있어야지. 아. 세븐일레븐에 잠깐 들렸는데요. 사실 살 건 없어. 살 건 없고 그냥 마트 구경? 그냥 마트 구경을 하러 와봤습니다. 뭘 파나? 빵 냄새가 엄청 세게 난다. <gasps> 뭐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 뭐야? 롯데 거네? 롯데에서 나오는 코알라 말치 망고? 뭔지 모르겠지만 귀엽다. 아, 유제품, 여기 유제품도 유명한가? 근데 이건 다 어디서 많이 보던 브랜드긴 한데 이게 어느 나라 거야? 이거 나 딴 데서도 많이 봤는데 모르겠다. 어느 나라 건지 나중에 찾아봐야겠다.
그래서 마트를 구경을 해보았고 딱히 살 건 없지만요. 야, 라면은 진짜 많이 판다. 불닭볶음면 무슨 일이야. 짜장 불닭볶음면, 치즈 불닭볶음면, 핵 불닭볶음면. 엄청 많아, 불닭볶음면이. 엄청 다양하게 불닭볶음면이 있습니다. 신기하다. 진짜 우리나라에도 없는 불닭볶음면이 여기 이렇게 많은 거는 좀 신기하다. 아이스크림 폴라포? 폴라포가 있어. 폴라포라고 대놓고 한글로 써있는데 폴라포. 폴라포. 아우, 뜨겁다. 빨리 또 버스 들어가야겠다.
정말로 이번 여행 뜻깊은 여행 되도록 제가 뭐 많이 설명도 많이 하고 진짜 보여드릴 때 다 보여드리고 아셨죠? 하나 내일 이제 모든 게 다 손님들 이런 것도 이렇게 힘들게 와서 볼만한.
아우, 마사지.
다 받으셨어? 사장님 받으셨어?
2시간 만에 2시간. 좀 자야 되겠다.
은은 전도율이 빨라.
여기는 씨엠립의 호텔이고요. 제가 두 번째로 오는 호텔이고 여기서 2박을 합니다. 예. 근데 들어오자마자 너무 충격적이었어. 일단은 이렇게 들어왔다? 이렇게 들어왔어. 깔끔하네? 여기 뭐지? 했는데 여기가 바로 화장실이고요. 욕실이? 욕조가 있네. 오, 욕조도 있고 샤워부스 따로 있고요. 근데 욕조가 있는데 앞에 유리창이 뚫려 있어. 이거 블라인드는 있구나. 다행이네요. 블라인드는 있으나 저는 어차피 혼자 쓰니까 뭐 블라인드 별 필요도 없지만. 네, 그래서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면 이제 방이 나옵니다. 방에는 침실. 짜잔! 좋다, 침실. TV는 삼성이네요. 유튜브 나올까? 스마트 TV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깔끔하네요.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욕실이 보인다는 거죠. 욕실. <laughs> 재밌다. 재밌어. 오, 호텔방에서 보이는 view인데요. 저게 앙코르 아이랬나? 암튼 되게 잘 보인다.